너의 그림체에다가 다 웜 톤 메이크업 하면 어떨까?
핏미 컨실러랑 아 진짜 예뻐. 오늘 누나 메이크업 해주기 전에 저도 우선 메이크업을 하고, 아무래도 헤이즐 누나랑 저랑 좀 그림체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좀 연습하기가 쉬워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약간 좀 가을 무드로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 이번에 가을 분위기를 물씬 낼 수 있는 컬러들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오늘 가져온 제품 바로 메이블린 뉴욕의 센세이셔널 쿠션 매트 립이에요. 얘는 벨벳 틴트인데 제가 이건 라방에서 먼저 여러분들께 스포를 해드렸어요. 그런데 어 진짜 색깔 예쁘다고 난리가 났어요. 맞아요. 이 브랜드 바로 백화점 퀄리티의 올리브영에서도 쉽게 만나볼 수 있는 가성비 브랜드 메이블린 뉴욕이었어요. 제가 평소에 메이블린 뉴욕 제품들 정말 많이 썼어요. 특히 이 컨실러, 아이브로우, 핏미 파운데이션까지. 오늘은 이 제품을 아예 여러분들께 작정하고 한번 제대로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요즘 가을 메이크업에 굉장히 관심 많아졌잖아요. 특히나 저 같은 건성들이 가장 먼저 고민하는 거 바로 피부 들뜸, 각질, 피부 화장 안 먹음, 약간 요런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특히 발랐을 때 촉촉한 제품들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오늘 첫 번째로 바를 거는 바로 이 메이블린 뉴욕의 컨실러들이에요. 이 메이블린의 핏미 컨실러는 제가 평소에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국민 컨실러예요. 발림성이 굉장히 촉촉한데 엄청 얇게 밀착된다는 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잘 썼던 컬러는 이 페어 컬러, 이 컬러를 그냥 정말 얇게 밀착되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그냥 발라줘도 돼요. 지금 발랐을 때 너무 부드럽고 촉촉하게 발리니까 피부에 이렇게 싹 붙어요. 그리고 좋았던 게 뭐냐면 바로 모공 커버. 얘가 모공 커버를 너무 잘해줘요. 입자가 작고 촘촘해서 그런지 모공 잡티를 정말 잘 커버해주고, 덧발랐을 때 뭉침이 적으니까 이건 초보자분들한테 제가 엄청 많이 추천을 드리거든요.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알고 계시는 그 백화점 컨실러 있잖아요. 그 컨실러의 저렴이 버전이라고 말해도 되는데 퀄리티가 저렴하지가 않아요. 정말 백화점 브랜드에 준하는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얘네들은 컬러 쉐이드가 정말 다양해요. 이게 한국인들이 선호하는 밝은 컬러부터 쉐딩 혹은 태닝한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딥한 컬러까지 있어요. 컬러가 제한적이지 않아서 여러분들 쉽게 여러분들 피부톤에 맞는 컬러 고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정말 추천합니다. 진짜. 자, 이제 파운데이션 넘어갈게요. 이 핏미 파운데이션은 핏미 컨실러 때문에 제가 사용하게 됐었는데 믿고 썼던 것 같아요. 아, 얘도 분명히 가볍겠지, 밀착이 잘 되겠지. 예, 잘 되더라고요. 얘도 그냥 손으로 펴발라도 될 정도로 우리 수분크림 바르듯이 그냥 바르면 돼요. 무슨 로션 바르는 것처럼 흡수가 잘 돼. 어... 마무리감은 보송하게. 근데 속은 촉촉해요. 얘가 오일 프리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겉보속촉한 느낌이 들어요. 뭔가 번들거림 없이 속은 촉촉한데 겉은 보송하게 딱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이네요. 헉, 진짜 편하네요. 우리 어쨌든지 간에 가을에도 마스크 쓸 건데 너무 꾸덕꾸덕하고 촉촉한 거 바르면 다 밀리고 붙어버리잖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안 바른 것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쫙 붙는 이런 파운데이션이 요즘 정말 바르기 좋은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하이라이팅 그리고 쉐딩을 해볼 건데 같은 리퀴드 제형이기 때문에 가루 타입의 하이라이터라거나 가루 타입 쉐딩을 하는 것보다 비교적 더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이런 부분에다가 하이라이팅을 넣어주고 쉐딩은 이런 부분에다가 좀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밝은 거 먼저 펴줍니다. 그냥 이렇게 쓱 해주면 쉐딩 끝. 여러분, 제가 여기다 한 세네 개 얹었거든요. 처음에 컨실러 얹었지, 파운데이션 얹었지, 하이라이팅 하겠다고 컨실러를 한 번 더 얹었어요. 근데 더 빨랐는데 뭉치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laughs> 게다가 코 부분이나 앞볼 부분의 모공이 정말 싹 다 커버됐어요. 나 이거 무조건 초보자분들한테 강추할게요, 진짜. 어, 이거 피디님들 다 선물해주고 싶다, 진짜. 어머, 역시 놓치지 않는 거. 자, 그 다음에 아이브로우. 얘도 역시나 백화점 브랜드 유명템 저렴이에요. 보통 아이브로우 끝까지 쓰는 경우가 거의 없었는데 제 손에 꼽는 제품들이 몇 개 있어요. 그 중에 하나예요. 얘가 납작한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쉽게 굉장히 또 섬세하게 표현이 가능해요. 그려볼게요. 지금 이렇게 사각사각사각, 뭐 너무 무르지도 딱딱하지도 않은 제형이니까 이것이 바로 이지 포뮬러. 그냥 이렇게 대충대충 이렇게 대충대충 막 그려요. 뒤에 브로우 쉐이퍼로 쓱쓱쓱쓱쓱쓱 하면은 얘네들끼리 그냥 알아서 블렌딩 돼서 이렇게 완성이 돼요. 막 뭉쳐 보인다거나 너무 진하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저는 이게 너무너무 쉬워서 좋은 것 같아요. 짠! 오! 자, 드디어 대망의 립! 이거 얼마 전 제가 인스타 라방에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역시나 색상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쨍해 보이거나 엄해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발라봤을 때 너무 예뻐요. 이게 외관을 봤을 때 제가 브랜드명 말씀 안 드렸더니 라방에서는 막 백화점 브랜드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케이스가 되게 고급스럽고 용량도 다른 틴트 대비해서 일 점 오 배나 많아요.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컬러예요. 발색이 정말 고발색인데 피그먼트가 아낌없이 팍팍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풀 립으로 연출하기도 너무 좋았는데 오버립이나 그라데이션 립으로 연출할 때도 너무 쉬워서 좋았고요. 제가 이거 한 가지씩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데블 웨어 레드인데요. 얘는 처음에 딱 발랐을 때 어 뭔가 쿨한 레드 계열의 느낌이 들어요. 이걸 딱 발랐을 때 얼굴이 굉장히 확 환해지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한번 발라볼게요. 입술이 엄청 매끈해졌어요. 보이시죠? 색깔도 조금 쿨한 레드예요. 이게 레드인데 뭔가 청초한 느낌까지 같이 연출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얼굴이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포인트로 주기도 좋은 쿨 레드 컬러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리본 펄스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도 반응 진짜 좋았어요. 이게 쿨 톤 분들한테 반응이 특히 좋더라고요. 헉, 이거 진짜 민낯에 발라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얘는 약간 맑은 핑크 느낌에 거기에 베이지 한 방울 좀 넣은 느낌. 헉, 진짜 입술이 되게 도톰해 보여. 이름이 쿠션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씨엠 공팔 Girl Who Rules 컬러. 와, 여러분 이거는 진짜 사... 어, 이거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맑은 칠리가 많이 없어요. 보통 칠리 발랐을 때 칙칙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얘는 완전 되게 고혹적인 느낌이에요. 이런 칠리 레드 컬러. 그 다음 네 번째 씨엠 공구 레드립 소사이어티. 음... 음... 입술이 되게 편해요. 되게 매끈한데 뭔가 이렇게 통통하게 빡 올라오는 그런 느낌? 와, 컬러 진짜 너무 예쁘죠, 여러분. 그 다음 씨엠 십 번 쿨 레벨 컬러. 얘는 약간 무화과빛 오렌지 베이지 약간 요런 컬러였어요.
와, 이거는 진짜 어떤 메이크업이든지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예요. 마지막 씨엠 십육 모브 뿌띠르 컬러. 근데 라방에서는 이게 일 위였다? 음. 이거는 진짜 쿨 톤 분들이 덮어놓고 칭찬해도 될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톤이 다운이 살짝 됐는데 얘조차도 맑은 느낌이에요. 이런 핑크가 제일 어렵잖아요. 잘못 바르면 촌스럽고 둥둥 뜨고 튀고 이러는데 이 핑크는 너무 고급스럽고 예뻐요. 제가 이거 미리 받아서 한번 써보니까 얘네들의 제형도 되게 좋았어요. 슥슥 발라도 벨벳 특유의 미끌거림이나 뭔가 올라가 있는 듯한 답답한 느낌이 없어서 굉장히 가볍고 편안한 느낌이에요. 아무래도 요즘 마스크 때문에 립 수정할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 메이블린 제품들은 뭐 컨실러부터 시작해서 뭐 파운데이션까지 아까 손으로 펴바르는 거 보셨죠? 다 바르기가 쉬운 제형들이에요. 그래서 밖에서 그냥 거울 없이 호다닥 발랐을 때도 너무 잘 발리는 그런 제형. 그래서 이 메이블린 뉴욕 제품은 정말 제품력도 좋은데 가성비까지 좋아서 제가 너무너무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이 제품들 이용해서 이따가 헤이즐 누나 가을 메이크업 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레오제이 샵에 여기 여기 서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짜잔.
라떼예요 이거?
네.
오, 저희가 이 정도예요. 라떼를 주문하시면 라떼까지도 저희는 다 준비되어 있답니다.
<laughs> 아유, 예, 감.
저희 파티쉐가 준비한 제빵사가 계시거든요.
어머나, 크로플.
<laughs>
근데 이거 그냥 손으로 찢어 먹어야 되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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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이탈리아산 블랙라벨 커피입니다.
아, 플라스틱.
자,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을 왜 받으러 오신 거죠? 어떤 메이크업을 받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제가 가을 웜 톤이기도 하고요.
누나, 나 같은 그림체인데 나는 쿨 톤이고 누나는 가을 웜 톤이야.
어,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것도.
음, 나 그래서 미리 연습했잖아.
참 편하네요.
<laughs> 그래서 아이 메이크업 세게 안 할 거고요. 맑은 가을 메이크업이 오늘 좀 포인트예요.
너랑 나 오늘 완전 커플룩이네. 갖고 왔거든. 검, 검정 색깔.
뭐가 떴어?
응, 가죽 갖고 왔어.
가죽 가져왔어? 어서 오십시오. 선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 근데 너무 웃기네요. 저번에 왔을 때랑 왜 이렇게 다른 거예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laughs> 왕이다.
손님은?
<laughs>
그리고 저희가 또 웰컴 드링크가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laughs> 레오.
네? 오늘 준비 많이 했네.
자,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컨실러 미디움 컬러로 들어갈게요. 미디움 컨실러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시작할게요. 얘는 있잖아, 손으로 하기 너무 좋아. 이거 써봤지 이거?
당연히 써봤지.
그래, 끝이야.
끝?
여기 한번 봐봐.
아, 외곽 정리.
어, 지금 벌써 됐고.
오케이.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레오 누나 헤이즐이에요. 이젠 다 아시겠지.
<laughs> 누나는 모공이 정말 없지만 모공을 그래도 가려볼게요.
<laughs> 너도 알겠지만 나도 내 작업실이 생겼잖니?
음. 음.
사무실 겸 작업실인데 그냥 내가 자유롭게 내 작업도 하고, 그래서 아무튼 나도 작업실이 생겼어요.
어, 축하드립니다.
예!
그래서 요거 메이크업 받고선 그러고서 이제 사무실 출근하려고.
오늘 좀 여섯 가지 가져왔거든? 누나한테는 이게 어울릴 거다.
응, 응.
근데 누나가 보고서 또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면 축하드립니다.
나는 다 잘 어울려.
<laughs> 누나, 우리 약간 나중에 뭐 컨텐츠 하면은 좀 뭐 어떤 거 하면 좋을까?
응. 재밌는 것도 재밌는 건데 나 아예 각 잡고 화보스럽게 찍어도 난 되게 멋있을 것 같아.
응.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나 지금 아예 안 지우고 그냥 바로 덧바른 거거든?
응, 응, 응.
근데 엄청 깔끔해.
어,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도자기 같아, 도자기.
이제 파운데이션, 이거 핏미 컨실러랑 핏미 컨실러랑 핏미 컨실러랑 똑같은 핏미 파운데이션.
핏미, 핏미. 이렇게 공들여서 베이스한 거 진짜 오랜만이다.
어, 그래?
응.
오!
어우, 야, 진짜.
우와.
그래, 피부 메이크업이 이렇게 잘 되면 기분이 좋다니까?
자, 눈썹 들어가겠습니다.
음?
나, 나 처음에 나 처음에 언제 봤어?
이게 무슨 행사였던 것 같긴 한데
나 닮았다는 소리 듣고서 어땠어, 처음에는?
내가 찾아봤지.
어.
얘가 누군데?
<laughs>
누군가를 닮았다는 그 말 자체가 그냥 약간 예민하게 만드는 거지.
맞아.
나도 도대체 뭐가 닮았다는 거지 하는데 계속 보면서 계속 그게 어, 씨, 이 장면, 이 장면 레오인데?
<laughs> 맞아.
<laughs> 나 그 크루엘라 메이크업 한 거 있잖아. 그거 완전 너야.
음. <laughs> 이거 봐봐, 비슷해.
아니, 왜 그런 거야?
어, 나 쳐다보지 마. 얘가 지금 이렇게 선 잡지 않았거든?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이렇게만 했는데 너무 깔끔하게 잘 됐어.
응, 응. 깔끔해, 깔끔해.
지금 이제 아이섀도우 빠르게 넘어갈게요.
넹. 냉.
오늘은 좀 one tone으로 너무 많이 안 할 거야. 아, 좋아요. 애교살도 글리터를 빡 얹는 것보다 그 색깔 차이로 이렇게 나오게 하는 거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아까 썼던 메이블린 요 컨실러 있잖아. 요것도 리퀴드니까 훨씬 만들기 편하고 좋거든? 요거를 애교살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발라줄게요. 그래서 손으로 그냥 똥똥똥똥똥똥똥 이렇게 하면은 애교살 됐습니다. 오! 이거는 이제 그냥 슥슥슥 바를 거. 요거는 얼스파이스 컬러인데 요거 요런 컬러. 와, 누나 지금 되게 뭔가 고혹적인 느낌이 됐어.
퀸.
<laughs> 퀸. 이제 가닥 속눈썹 붙여드릴게요.
냉.
자, 이렇게 속눈썹 붙였고, 이 마스카라 뭐 이미 뭐 유명하니까 좀 마스카라 많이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살짝 액상 좀 덜어놓고 사용하시면 훨씬 좋고, 누나 속눈썹이랑 같이 어우러질 수 있도록.
너무 유명하니까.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마음에 들어요.
이제 립을 발라보겠습니다.
마지막 활용 점정.
네, 립을 이렇게 가져왔고, 이건 메이블린 뉴욕의 센세이셔널 쿠션 매트 립.
<laughs> 입 겁나 커.
아니, 좀 길어.
나 지금 입만 쳐다보고 있어서 지금. 센세이션.
와, 누나도 입 크네.
그래, 나 입이 크니까 너랑 나랑 닮았다는 얘기 듣는 거라니까.
센세이셔널 쿠션 매트 립.
센세이셔널 쿠션 매트.
지금 당장 해볼게요. <laughs> 웜한 누나를 위해서 이 컬러 지금 일단 베이스로 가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확실히 가을 무드에 맞게 좀 차분한 느낌.
음.
거기에 약간 고발색이라서 그런지 분위기를 싹 잡아주는 것 같아, 그치? 오, 이거 너무 예쁜데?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레이어링 한번 해보려고. 팔 번, 팔 번이 이제 칠리. 약간 총알립으로 이렇게 안쪽 부분에만 살짝 살짝. 와, 진짜 너무 예뻐 이거. 아, 진짜 예뻐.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완성.
Give me time, give me space. Maybe I could be, I could be something better. Something better. Give me time, give me space. Maybe I could be, could be something better. Get out of my path of destruction. Can't believe the damage I put you through. Realizing what I took for granted. Crazy to think I could deserve you. So I won't say what I don't mean no more, no more. This is me trying to come.